오늘 본문을 보면은 다비다라고 하는 여제자가 살고 있었는데 죽었습니다. 사람들이 다비다의 시체를 다락방에 누여놓고 베드로를 초청했습니다. 베드로가 기도한 뒤에 다비다야 일어나라 라고 명령할 때에 다비다가 죽음을 이기고 일어났습니다. 일어나라는 말은 베드로가 했지만은 죽은 다비다를 일으키신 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생명의 주인이신 전능하신 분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건 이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시다고 하는 것을 믿고 바라보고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특이한 것은 다비다를 살려달라고 요청한 사람이 가족이 아니라 남이었다는 거예요. 성경 보면은 예수님께 와서 살려달라, 고쳐달라 하는 건 대부분 본인 아니면 가족입니다. 귀신 들린 딸을 고쳐주십시오. 죽은 오라비를 살려주십시오. 다 가족이었거든요. 근데 오늘 말씀 보면은 다비다를 살려달라고 간청한 것은 가족이 아니었잖아요. 남이었어요. 그 중에서도 가난한 과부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다비다를 얼마나 살리고 싶었는지 다비다의 시신을 다락방에 누이고 장례도 치르지 않았습니다. 이건 참 놀라운 일이죠. 왜냐하면은 중동은 덥잖아요. 그러니까 덥기 때문에 사람이 죽으면 그날로 해지기 전에 장례를 치러요. 이게 중동의 관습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이 이 모든 걸 무시하고 다비다를 시체를 다락방에 뒀어요. 그만큼 다비다를 살리고 싶었다는 말입니다. 자, 이들이 이렇게까지 다비다를 살리고 싶었던 이유는 그들의 삶이, 다비다의 삶이 너무 아름다웠기 때문에 그래요. 삼십육 절입니다. 욥바에 다비다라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다비다는 선행과 구제를 심히 많이 했어요. 또 삼십구 절 말씀 보면 모든 과부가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지은 속옷과 겉옷을 다 내 보이거늘 그랬습니다. 과부들은 자기가 입은 속옷과 겉옷을 다 베드로한테 보여줬어요. 그거 다 누가 해준, 해준 거냐? 다비다가 지어 만들어준 거예요. 우리가 내가 입는 옷, 남는 옷, 안 입는 옷 줄 수 있죠. 어려운 사람. 다비다는 남는 옷, 안 입는 옷 준 게 아니라 새 옷을 지어가지고 가난하고 외로운 과부들에게 나누어줬어요. 얼마나 참 살뜰합니까? 가족처럼, 가족도 외면하는 다, 그 과부들을 다비다는 가족처럼 살펴주고 돌보아 주었어요. 그러니까 이 가난하고 외로운 과부들에게는 얼마나 위로가 되고 힘이 됐겠습니까? 정말 가족보다 더 고맙고 감사한 거죠. 그래서 다비다를 도저히 그냥 떠나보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를 초청했고 베드로를 통해서 다비다를 살리게 된 겁니다. 결론적으로 보면 다비다가 이 땅에서 선을 행한 것이 헛되지 않게 됐습니다. 살아났으니까요. 물론 다비다가 어떤 대가를 기대하고 선을 행한 것 절대로 아닙니다. 그리고 그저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살았을 뿐입니다. 근데 그 선한 행위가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는 축복으로 돌아오게 됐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 바라보며 선을 행하는 것 헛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갚아주십니다. 저는 이 말씀 목사님 그런 생각해 봤어요. 내가 죽으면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할까? 다비다 죽으니까 아유 안 죽고 죽으면 안 될 사람이 죽었다. 그렇게 반응했잖아요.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면 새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할까? 한번 그런 생각도 해본다면 우리의 오늘 삶을 돌아보는데 도움이 될 줄 믿습니다. 예. 저는 무엇보다 여제자라는 마음이 참 마음에 와닿습니다. 삼십육 절 말씀 보면은 다비다를 소개할 때 이렇게 소개해요. 여제자. 다비다는요, 주님의 제자였어요. 이것이 다비다가 선을 행했던 가장 큰 이유고 가장 충분한 이유입니다. 우리가 선한 마음을 가지고 선한 말을 하고 선한 행동을 해야 될 이유는 다른 데 있잖아요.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될 주님의 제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선한 마음을 가지고 선한 말과 선한 행동을 해야 될 가장 큰 이유고 충분한 이유인 줄로 믿습니다. 친구를 만나러 약속 장소로 한 청년이 있었어요. 그 근처 할머니가 추운 날씨인데 꽃을 팔고 있어요. 아, 할머니 왜 추운데 여기서 이러, 이러고 계세요? 그랬더니 손녀가 아파서 약값 벌려고 이러고 있다는 거예요. 안타까운 마음에 청년이 꽃을 다 사줬어요. 그리고 이제 친구를 만났죠. 친구한테 그 얘기 줬더니 친구가 막 어, 뭐라 그래? 한심하다니 뭐라 그럽니다. 야, 그 할머니 사기꾼이야. 이 동네에서 그 할머니 모르는 사람 없어. 그 할머니 손녀 안 아파. 너는 멍청하게 그런 사기를 당하냐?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때 그 친구가 이렇게 오히려 환하게 웃으며 말하더라는 거예요. 그래? 그럼 잘 됐네. 그럼 아픈 손녀가 없다는 거잖아. 그렇죠?
이 얘기가 이 유명한 얘기입니다. 해외에서 씨에프로 제작돼가지고 칸 영화제에서 그 광고 부분에서 은상 받은 그 씨에프 내용입니다. 이게 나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마음인 줄 이어야 된다고 믿습니다. 그 손 속았지만은 기분 안 나쁘죠. 왜냐면 아픈 사람이 없는 거니까. 어, 잘 됐네. 이게 바로 우리를 향한 주님의 마음이고 우리가 품어야 될 마음인 줄 믿습니다. 이게 다비다의 마음이었다고 생각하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산 다비다를 하나님 축복하셔서 죽었다 살아나는 기적을 경험하게 하신 거죠. 오늘도 우리가 구원하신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하나님 영광 드러내야지 그런 제자의 마음을 품고 선을 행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